백세시대, 평생기술이 필요합니다. 취업성공과 평생기술은 취업에 THE 강한 남인천폴리텍. 대한민국은 2025년 초고령화사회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. 초고령사회는 만 65세 이상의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% 이상인 경우를 말합니다. 통계청이 발표한 2023 고령자 통계에 따르면 2023년 65세 이상 고령인구는 전체 인구의 18.4%인 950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내년 2025년에는 20.6%를 기록하며 초고령 사회에 진입할 전망입니다. 초고령화 사회로 인한 사회적 변화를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. 유치원은 요양원으로, 결혼식장은 장례식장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. 고령인구의 증가세는 곧 고령인구 고용률의 상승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. 2022년 기준 65세 이상 취업자 수는 326만 5천 명이며 고용률 36.2%에 달하고 있습니다. 이는 최근 10년 새 6.1%포인트 상승한 것으로 OECD 국가 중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일하는 고령자들을 대상으로 한 의식조사 결과에 따르면 일하는 고령자가 일하지 않는 고령자보다 건강하고 삶에 대한 만족도도 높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백세시대 평생 쓸 기술이 필요합니다. 평생기술이 필요하다면 K폴리텍 남인천 캠퍼스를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남인천폴리텍을 검색하면 취업성공과 평생기술이 보입니다. 국비무료, 기숙사 제공을 통한 기술 습득, 자격증 취득, 취업성공, 평생기술은 남인천폴리텍입니다. 만 15세 이상 10개월 전문기술 과정, 만 39세 이하 하이테크 과정, 만 40세 이상 신중년 과정, 국내 유일 표면처리 분야 학위과정 표면처리학과, 경력단절 여성을 위한 여성대 취업 2개월 과정을 운영합니다. 기술 습득 플러스 자격증 취득 플러스 취업 성공 플러스 평생기술은 032-450-0320 남인천폴리텍을 검색하세요. 고맙습니다.